금융실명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993년도였어요. 1993년도에 굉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Before가 있고 애프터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2025년까지. 그럼 1993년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 임준 씨가 뱅크에 가요. 뱅크에 가서 통장 만들어주세요. 통장. Bank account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원이 묻겠죠. 직원. 저기 고객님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름을 물어봐요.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저는 기린입니다. 아, 기린? 사자예요. 사자. 이렇게 하면은 통장이 나와요. 통장이. 통장에 뭐라고 나오냐면 사자 고객님, 사자님 이렇게 <laughs> 나옵니다. 사자님. 이 사자님의 통장으로 통장을 쓰는 거예요. 어카운트로. 사자님. 그래서 뭐예요? 이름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름을. 그래서 아무렇게나 뱅크 어카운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재밌었겠죠? 그래서 이름이 뭐 길어도 상관없어요. 뭐 안녕하세요로 해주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만들 수 있었어요. 지금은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때는 당연한 거였습니다. 그때 이렇게 당연한 거였는데 1993년부터 그게 안 된다. 그럼 뭐가 되냐? 자, 금융거래를 할 때, 금융거래, 그러니까 통장을 만들 때 진짜 이름을 써야 된다. 실제 성명. 이게요. 진짜, 진짜 실제, 그 다음에 성명. 성명이 이름이잖아요. 성명, 이름, 진짜 이름을 써야 된다. 그죠? 그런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금융실명제. 1993년에. 그래서 금융거래를 할 때 반드시 본인이 본인의 이름으로만 은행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든 법입니다. 1993년부터 그런 법이 생겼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부모님의 이름으로 내가 통장을 만든다. 안 되죠. 제가 가면 임준 씨 이름으로만 되는 거고, 만약에 제 와이프가 간다면 제 와이프 이름으로만 통장을 만들 수 있어요. 당연히 ID card, 신분증이 필요한 거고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